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이번 시험 범위를 비롯하여 고전 시가 파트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 고전 시가 파트는 한 번만 공부를 해두면 수능 때까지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는 작품들입니다. 물론 졸업한 이후에는 특별히 다시 볼 일이 없기 때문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공부를 하니까 제대로 좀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고전 시가는 얼마나 고어를 현대어로 잘 해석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크게 성적이 달라지는데요. 어, 제가 모든 파트를 다 동영상으로 올려드릴 계획이에요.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학습을 하신다면 이번 파트도 잘 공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나아가서 수업 시간을 활용해서 외롭게 공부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줄 테니까요. 즐거운 마음으로 끝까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공부할 내용인 서경별곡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서경별곡은 고려가요의 대표작 중에 하나인데요. 고려가요에서 가장 대표적인 거는 여러분들이 일 학년 때 배웠던 가실이라는 작품이에요. 물론 오늘 배울 이 서경별곡도 대표적인 내용입니다. 일단 고려가요의 대표적인 내용이라고 하면 양반적이지 않고 서민적인 내용을 다룬다는 것과 남녀 상렬지사라고 얘기하는 요걸 봐두셔야 되는데요. 남자와 여자가 즐겁게 함께 노는 이야기를 남녀 상렬지사라고 합니다. 어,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가 주로 나타나겠죠. 그것도 아주 솔직한 감정으로 나타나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렇게 세 가지 삼분후라고 불리는 고려가요의 형식적인 특징이 이 작품에서 굉장히 잘 나타납니다. 또 하나요. 어, 고려가요는 고려시대 때 물론 불렸겠죠. 그런데 지금 고어로 확인을 하고 있잖아요. 한글 고어는 언제 만들어졌어요? 그렇죠. 조선시대. 그래서 이 고려가요가 구전이 되다가 조선시대 때 한글로 기록되었음을 유추할 수 있는데요. 이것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작품상의 특징이 있어요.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본문의 첫 대목 읽을 수 있어요. 그죠? 서경이 아들과 서경이 서울이라마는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엷은 색 보이나요? 이 엷은 살구 박스가 보이시나요? 뒷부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엷은 살구 박스를 포함을 해서요. 제가 표시를 해둔 이 아이들 모두 다 공통점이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표시를 한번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보이나요? 보이나요? 땡땡땡 아질가, 땡땡땡 아질가 이렇게 해서 반복을 통해서 전형적인 율격을 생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조에서도 정형시 배웠어요. 정형적이라는 얘기는 형태가 정해져 있다는 얘기예요. 삼, 사, 삼, 사. 음, 시조의 형태였죠. 삼, 오, 사, 삼 이렇게 되는 시조의 형태도 정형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기 지금 삼, 삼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같은 형태를 반복해서 전형적으로 율격을 생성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복이면 율격 생성이라는 건 알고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엷은 살구박스 제가 꼭 봐야 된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후렴구예요. 맞아요. 여음구예요. 맞습니다. 흥을 돋우는 소리라고 해서 조흥구라고도 얘기를 했었죠. 그죠? 우리가 한번 배웠었어요. 이 작품에서 위 두어령성 두어령성 다링디리라고 불리는 이것은 악기 소리이고요. 이 악기 소리가 보세요. 위 두어렁성 두어렁성 다링들이 얼마나 경쾌한 리듬을 형성을 합니까? 그런데 읽어보면 알겠지만 이 작품의 내용은 그렇게 경쾌하지가 않아요. 경쾌하지 않은 이 내용과 경쾌한 리듬이 형성되고 있는 이 대비적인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얘기도 합니다. 아, 고려시대 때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굉장히 밝았구나. 뭐 이런 이야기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내용을 조금만 더 볼게요. 서경은요, 오늘날로 따지면 평양이에요. 음, 평양이 서울이지만은 그렇죠. 고려시대 때는 평양이 서울이었어요. 그런데 내가 살고 있는 곳은 어디냐면요. 새로 닦은 소서경이에요. 음, 서경이죠, 서경. 그곳에 나는 뭐한대요? 고의 말은, 어, 이 글씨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보이세요? 고의 말은? 네. 고여마르는 라는 말에 잘못된 표현인 것 같아요. 이 오기가 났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괴요말은 어쨌든 괴다라는 말은 검정색이에요. 사랑하다 이렇게 되어 있죠. 요거는 파랑색, 요거는 검정색이에요. 음, 사랑하다 라는 뜻으로 주로 사용이 되니까 한번 봐주세요. 평양이 평양이 서울인데요. 나는요, 새로 닦은 서경을 사랑합니다. 내가 사는 곳을 사랑해요. 서울은 아니지만 천안을, 아산을 사랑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왜 갑자기 이야기를 하느냐. 여해무론 이별하기보다는 이별하기보다는 질산배를 버리고 괴실한데 사랑해 주신다면 사랑해 주신다면 울면서 쫓아가겠습니다. 아, 이 사람 지금 이별하고 있는 중인가 봅니다.
이별하고 있는 중인데요. 남자와 여자가 이별을 하고 있나 봅니다. 음, 그런데 지금 이 작품의 화자는 여성이거든요. 여성임을 알 수 있는 소재가 있죠. 바로 이 질산배라는 소재예요. 길산배라고 얘기를 하는 그 직녀가 짜는 틀을 얘기를 합니다. 이때 당시에는 배가 돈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자신의 생업이면서 모든 전재산을 말한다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임과 여해물언 헤어지기보다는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버리고라도 사랑만 해주신다면 나는 쫓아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나요. 당대 여잔데요. 음. 굉장히 진취적인 사고를 보여주고 있네요. 이별을 거부하는 자기중심적이면서 또 이별을 반대하는 적극적인 태도가 나타납니다. 오, 화자가 멋있는데요? 그렇죠. 조선시대보다는 고려시대의 여성들이 굉장히 진취적이었답니다. 자, 이 목걸이 한번 보이세요? 목걸이 예쁜가요? 안에 구슬이 박혀있고 밖에는 끈이 달려 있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이 구슬을 바위에 떨어뜨린다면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왜 물어봤냐고요? 바로 다음에서 배울 구절의 내용과 같기 때문입니다. 구슬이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 듯 방금 봤던 이 목걸이를 생각해 보세요. 이 목걸이가 바위에 땅 떨어지게 된다면 구슬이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 듯 끈이야 끊어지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까 이 목걸이 말이에요. 바위에 떨어지게 되면 이 구슬은 깨지겠죠. 근데 이 끈은 깨어지나요? 끊어지나요? 아니요. 전혀 상관없을걸요. 그러면 이 대목을 통해서 우리 다음 질문에 답을 한번 해볼게요. 어, 여기에서는 임과 나와의 사랑을 비유한 것이 나와요. 임과 나와의 사랑, 우리의 사랑의 증표였던 그거, 임과 나와의 변하지 않는 믿음을 비유한 그거, 임과 나와의 사랑의 실현을 의미하는 그거. 자, 하나씩 확인해 볼게요. 님과의 사랑을 비유한 것, 님과 나와의 사랑을 비유한 것을 굳이 이야기를 하라면 이 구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거는 보면 아시다시피 구슬 더하기 뭐예요? 이죠, 이. 오, 구슬 더하기, 아이고 글씨가 이, 마우스라서 이해해주세요. 구슬 더하기 이, 임과의 사랑을 비유하고 있고요. 변하지 않는 마음, 음, 사랑은 깨질 수도 있지. 그렇지만 우리의 사랑은 그렇게 확실하지 않아요. 우리의 변함없는 사랑을 긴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 긴이 뭔데? 그렇지. 끈이다, 끈. 끈이야 끊어지겠습니까? 할 때 그 끈이야. 임과 나와 사랑의 실현을 얘기한다면 난데없이 등장한 뭐야? 이거 바위네, 바위. 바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현대어로 보신다면 당연히 뭐요? 바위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선생님이 지금 빨간 색깔의 포인트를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파란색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끈이야 끊어지겠습니까? 요거 다 파란 박스죠. 오케이.
즈문해를 아실가 즈문해를 외우금 여신다 천년을 내가 살아간다고 한들 뭐라고? 믿음이야 끊어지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어, 이거 신, 믿으신 보이시죠? 믿음이야 끊어지겠습니까? 이때 그 믿음이에요. 어. 자, 여기에서 보셔야 할 내용은요. 이 부분, 어, 이 부분이 바로 이 부분, 죠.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끈이야 그치리까, 지문애를 외로움 여신들 신이 땅 그치리일까 하는 이 두 구절이요. 모두 고려가요의 다른 작품이 정석가에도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정착이 되었는가를 고려한다면 왜 같은 부분이 수록이 되었을까요? 라고 물을 수 있어요. 근데 아까 처음에 제가 얘기를 했죠. 고려가요는 처음부터 기록된 게 아니라 구전이 되다가 기록이 되었단 말이에요. 그럼 구비문학의 특성상 내용이 어떻게 되는 거야? 더해지거나 빼질 수 있죠. 그래서